새해 첫날을 기해서 전국의 열한 군데 읍 또는 출장소가 시로 승격됐습니다. 경기도의 구리, 과천, 평택, 그리고 반월이 안산시로 되고 강원도의 삼척, 충청남도의 온양, 공주, 대천, 경상북도의 상주, 점촌, 전라남도의 여천이 각각 시로 승격됐으며 금성시가 나주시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. 올해부터 새 시민이 된 전국 열한 개 시의 주민들은 누구보다도 밝은 표정으로 병인년 새해를 맞았습니다. 주민들의 오랜 숙원이던 이번 시 승격은 지금까지 뒤떨어졌던 지역 개발에 활기를 띠게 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 거리마다에는 아치와 플래카드 등 경축일색으로 가득했으며 승격된 시마다 일월 육일을 기해서 일제히 시정 업무에 들어갔습니다.